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입니다. 각 직장 HR 사무실에는 수시로 이력서가 들어옵니다. 경험이 많은 담당자들은 한눈에 그 이력서가 정말 눈여겨볼 만한 것인지를 쉽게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기록된 내용들에 대해서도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회사 문화와 업무에 얼마나 부합되는지를 판단하는데 그리 긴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인사 담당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따져보는 것은 지원자가 정말 우리 회사가 필요로 하는 사람인지, 또 입사 후 열심히 일할 자세가 되어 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설령 당장은 부족해 보여도 어느 정도의 훈련과 실습을 통해 충분히 맡은 책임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지도 들여다봅니다. 잠재성과 가능성을 따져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필요한 경우, 특히 유경험자의 경우 이전에 근무했던 회사에 이 지원자에 대한 평가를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력서에 기재된 내용을 확인하는 한편 전 직장에서의 근무 태도 등 궁금한 점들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회사는 이런 과정과 인터뷰 등을 통해 직원을 선발하게 되는데, 결국 아주 간단한 진실은 아무리 화려한 이력을 가진 지원자라고 해도 회사는 회사가 원하는 사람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일자리를 찾는 지원자는 자신의 이력서를 작성할 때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당연히 한치의 거짓이 없어야 하는 것은 기본이고, 자신의 능력이나 역량을 한눈에 보여줄 수 있도록 함으로써 인사 담당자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는 곧 이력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생각하고 여러 번 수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대학 입시에서도 이력서의 비중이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직장을 구하는 이력서와는 성격이 다르지만 지원서에 기재하는 내용들은 결국 지원자의 전략과 능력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유사한 성격을 지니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학 지원을 위해 완성도 높은 이력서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필자는 이 대목에서 학부모들의 관심을 요구합니다. 특별한 것은 전혀 아니고 9학년 때부터 자녀의 학교 생활과 관련된 주요 내용들을 날짜별로 간단하게 정리해서 두고 상장 같은 것들은 따로 보관해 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학 입학 사정에서 가장 큰 줄기는 나는 누구인가 라는 대명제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실력과 함께 인성, 리더십 등이 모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이 모아져서 하나의 지원서가 만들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미리 준비하는 대입 이력서. 최근 입학사정 추세를 보면 개인 평가에 대한 비중이 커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학교 성적이나 시험 점수는 당연히 살펴보는 것이고 그 외에 다른 점들을 살펴보는 데 있어서 가장 유용하게 쓰이는 게 바로 이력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학은 이를 통해 지원자의 다양한 면면을 살펴보고 원하는 지원자를 합격시킵니다. 얼마 전 한 대형 대입 세미나에 연사로 참석한 명문대 입학처장이 SAT 만점자 중 적지 않은 수가 불합격된 사실을 소개한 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고등학교 진학 이후 자신의 생활을 담아놓은 이력서를 제대로 갖춰놓는다면 여러 가지로 유익합니다. 자신의 변화와 특성, 자랑을 쉽게 캐치할 수 있어 에세이 작성에 유리하고 전공 선택에서도 보다 객관적인 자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대학 지원서를 작성할 때 중요한 것들을 빼놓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대학 입학 사정관들이 지원서를 읽는 데 걸리는 시간은 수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이력서를 준비해두고 있다면 간단 명료한 내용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 무엇이 자신에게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인지를 알기에 이를 강조하는 데도 별 어려움이 없습니다. 특히 자신의 대학 및 전공 선택과 연결고리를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아낼 수 있습니다. 12학년 학생들이 막바지 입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지금 이 시기는 예비 수험생들에게는 그동안 자신이 해왔던 것들을 정리하고 살펴봐야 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